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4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1학년 3반 친구들 다들 모둠으로 잘 앉아주었네요. 다들 교과서, 활동지, 그리고 나만의 국어노트 다들 잘 챙겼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수업 시작할게요. 자, 하나, 둘, 배움이 즐거운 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배울 교과서는 페이지 78페이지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첫 번째 대단원 중에서 우리 두 번째 소단원 개성적인 발상과 표현이라는 소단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잠깐 앞에 화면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스크린 뒷자리에 앉은 친구들도 다들 잘 보이죠? 네, 좋습니다. 자, 선생님이 영상 하나를 준비했는데 이 영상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바로 나 혼자 산다 영상이에요. 2분 정도 되는 짧은 영상인데 영상 속에 나타나는 인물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주의하면서 영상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2분 동안 영상 감상하도록 할게요. 네, 다들 영상 잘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이 영상 속에서 인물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먼저 주의해 보라고 했는데 혹시 누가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 도희가 손들어줬는데요. 도희 한번 말해볼까요? 네, 이 도희가 영상을 아주 잘 보더니 잘 말해주었습니다. 바로 영상 속에서 우리 헨리가 방을 굉장히 어지러 놓고 있으니까 전현무가 너 참 잘한다 라고 말을 했었죠. 도희한테 선생님 한 가지만 더 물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렇게 전현무가 잘한다 라고 말한 게 정말 헨리가 잘해서일까요? 아, 우리 도희가 말해주었는데 여러분들도 다들 그렇게 생각했죠? 진짜 잘해서가 아니라 잘하지 않는데, 잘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걸 반대로 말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이런 걸 단어라고 하는데요. 단어에 대해서는 나중에 수업 중에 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말을 듣고 나서 헨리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누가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 영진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네, 우리 영진이가 말해주었듯이 헨리가 이 말을 듣고 집을 청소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넘어져 버렸죠.
헨리가 이렇게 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여러분들 다들 반응이 어땠어요? 이렇게 웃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이렇게 우리 상대방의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해서 그 사람의 행동의 문제점을 나타내는 걸 바로 풍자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 이 단어와 풍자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영상 속에서 단어와 풍자라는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나타내는지 누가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은영이 한번 말해볼까요? 네, 우리 은영이가 단어와 풍자가 나타내는 효과를 아주 잘 말해주었어요. 선생님, 전달하려는 내용을 더욱더 잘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해주었어요. 자, 선생님이 그 말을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하면, 우리 이러한 단어와 풍자가 우리가 의도하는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단어 표현을 통해서 헨리의 행동의 문제점을 나타내고 넘어지는 모습을 통해서 헨리의 방이 더러운, 헨리가 더럽게 살고 있는 문제점을 나타냈기 때문에 의도를 효과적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이렇게 단어와 풍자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학습 목표 확인하면서 이 내용이 어떻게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과 관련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학습 목표 중요하니까 노란색 분필로 쓸 텐데요. 여러분들은 다들 나만의 국어노트에 학습 목표 적어주면 좋겠죠? 적어줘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 학습 목표. 자, 오늘 학습 목표 첫 번째는 고전 소설에 쓰인 단어 풍자의 원리와 효과를 알 수 있다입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자신의 가치 있는 경험을 단어와 풍자를 통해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학습 목표 다들 잘 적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학습 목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아, 우리 역시 3반 이렇게 열정반답게 큰 목소리로 읽어주었네요. 그럼 우리 함께 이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 알아봅시다. 자, 우리 오늘 첫 번째 학습 목표와 관련해서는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작품 이름 기억나나요? 네, 맞아요. 바로 춘향전 춘향전에 쓰인 단어 풍자의 원리와 효과를 파악해보고, 우리 두 번째 활동으로는 우리 학습 목표 2번과 관련해서 가치 있는 경험을 우리 친구들이 가진 가치 있는 경험을 개성적으로 표현해보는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첫 번째 활동 진행하면서 첫 번째 학습 목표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단어와 풍자의 원리를 바탕으로 이걸 춘향전에 적용하기로 했었는데요. 그러면 단어와 풍자가 무엇인지 알아보아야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단어와 풍자가 어떤 것인지 그 원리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까지 활동을 하면서 단어와 풍자의 원리가 무엇인지 선생님이 안내를 해주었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 다들 활동지 보도록 할까요? 네, 그럼 활동지에 춘향전 있죠. 우리 춘향전에서 한번 춘향전 중에서 어떤 부분에 어떤 표현 방법이 쓰였는지, 그리고 그러한 표현 방법을 통한 효과가 무엇인지 우리 모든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15분이라는 활동 시간 주도록 할 텐데요. 15분 동안 활동 시작해봅시다. 우리 미주는 어떤 점이 어려워요? 아, 풍자를 어떻게 파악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우리 앞에서 풍자할 때 헬리가 넘어지는 걸 풍자라고 했었죠. 네, 근데 우리 헬리가 넘어졌을 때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다들 웃었죠. 이렇게 풍자가 상대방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는 거다라고 했었는데, 우리 미주 춘향전 읽으면서 그렇게 재미있게 느꼈던 부분 한번 중심으로 생각해보면 풍자가 무엇인지 더 잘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그렇게 해보겠다고요? 네.
우리 1모둠은 활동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 서로 의견이 잘 맞아서 잘 활동이 진행되고 있다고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계속 서로 의견 잘 교환하면서 활동해보도록 할게요. 네, 활동 시간이 끝났습니다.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모둠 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활동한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춘향전에 나타나는 단어와 풍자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발표 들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었죠? 네, 우리 발표 내용 중에 인상 깊은 내용 나만의 국어 노트에 적는다고 했었죠. 그럼 우리 친구 한번 발표할 친구 있을까요? 우리 3모둠에 삼식이 손 들어줬는데요. 삼식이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우리 3모둠에서는 3모둠에서 삼식이가 활동한 내용을 아주 잘 정리해 주었어요. 바로 우리 자료 1에서 명관이다 라고 한 부분이 우리 단어 표현을 쓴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해주었어요. 그렇죠. 우리 명관이라는 거는 되게 일을 잘하는 관리를 뜻하는데 우리 어사또는 전혀 그렇지 않았죠. 그런데 그런 어사또를 보고 명관이라고 한 모습에서 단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3모둠에서 그 표현 효과도 잘 정리해서 말해주었네요. 그럼 우리 3모둠이 찾은 내용 말고 다른 내용 발표할 모둠이 있을까요? 우리 5모둠의 진우가 발표한다고 하니까 다들 잘 들어봅시다. 네, 우리 5모둠에선 다른 내용을 찾아주었는데요. 우리 자료 2번에서 우리 진우가 어떤 현감이라고 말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임실 현감이라고 했어요. 우리 임실 현감이 갓을 거꾸로 쓴 부분이 되게 웃겼어요 라고 하면서 이 모습을 통해서 임실 현감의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풍자하고 있었다. 그 내용을 잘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표현 효과도 잘 말해주었네요. 자, 우리 이렇게 다양한 모둠들이 활동한 내용을 바탕으로 춘향전의 단어와 풍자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우리 학습 목표 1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자, 학습 목표 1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 학습 목표 1번과 관련해서 학습 활동 1번 하면서 그 내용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학습 활동 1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생님과 함께 학습 목표 2번과 관련해서 두 번째 활동 진행하도록 하게 될 텐데요. 자, 다들 PPT 한번 볼까요? 자, 선생님이 학습 방법을 PPT를 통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PPT 보면 선생님이 활동 제목을 적어놨죠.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아, 역시 아주 목소리가 큽니다. 그래서 학습 활동으로 바로 우리 개, 성, 시, 쓰기 활동을 선생님과 함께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를 넘기면 그래서 자, 우리 학습 방법을 선생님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았는데 첫 번째부터 읽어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시를 쓰는 주제는 우리 바로 가치 있는 자신의 경험을 다룬다 라고 했었죠. 다음 두 번째 방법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바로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운 두 가지 방법 뭐였죠? 네, 풍자와 단어. 그 단어와 풍자라는 표현 방법을 활용해서 경험을 나타내는데, 자, 우리 세 번째 방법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그래서 우리 이렇게 개인이 활동한 내용을 모두모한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한 줄평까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 시를 쓰는 건데 시 분량은 선생님이 2연 정도만 간단하게 쓰면서 자신의 경험을 담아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20분이라는 시간을 줄 테니까 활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연이는 어떤 점이 어려워요? 아, 친구들 시를 쓴 걸 보고 한 줄평을 남겨야 하는데 한 줄평 남기기가 어렵다고요? 선생님도 다른 선생님들 활동에 의견 남기는 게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 미연이가 친구들 활동에 활동평 남겨준다면 다른 친구들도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겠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미연이한테 한 줄평을 남겨줘도 미연이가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 미연이가 친구들한테 한 줄평 남겨주면 친구들이 그 내용 엄청 좋아하고 자기들도 미연이한테 좋은 활동 한 줄평 남겨줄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미연이 평소에 국어 수업 되게 열심히 들었으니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걱정하지 말고 계속 활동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른 친구들도 미연이가 한 줄평 남겨주면 잘 봐줄 거죠? 네, 좋습니다. 네, 활동 시간이 3분 남았습니다. 활동에 참고해주세요. 네, 활동 시간이 끝났습니다. 혹시 활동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들 있나요? 아, 우리 활동 시간 필요한 친구들 조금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럼 선생님이 한 2분 정도 시간 더 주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활동 다 마무리 됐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활동한 내용 발표 들으면서 활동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기가 쓴 시의 내용을 발표할 친구 있을까요? 발표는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표현 효과를 썼는지 말해주면 됩니다. 아, 우리 사모둠에 사빈이 손 들어줬는데요. 사빈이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사빈이가 역시 이 반의 시인답게 잘 정리해서 말해주었어요. 우리 사빈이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여자친구가 음식을 해준 걸 바탕으로 적었어요. 여자친구가 음식을 해줬는데 그 음식이 맛있었다고 했어요? 맛없었다고 했어요? 그렇죠. 너무 맛없었다고 했죠. 근데 맛있는 여자친구의 음식이라고 말하면서 우리 단어의 표현 방법을 통해서 시를 잘 나타내 주었네요. 그럼 선생님이 사빈이한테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우리 사빈이는 친구들이 남긴 한 줄 평 중에 어떤 내용이 제일 인상 깊었나요? 아, 우리 사빈이는 친구들이 남긴 한 줄 평 중에서 우리 명은이가 남긴 너 정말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 같아 라는 내용이 인상 깊었다고 해요. 그렇죠. 우리 사빈이가 여자친구랑 관련된 내용으로 아주 솔직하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자, 우리 사빈이 발표 내용 들어보았는데 다른 친구 자기가 쓴 시 한번 발표해 볼까요? 아, 우리 앞에 판근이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아, 역시 판근이 이 반의 목소리왕답게 큰 목소리로 말해주었어요. 우리 판근이가 우리 판근이가 자기는 너무 지각을 많이 하는데 그 경험을 자기 우스꽝스럽게 표현했어요. 그럼 우리 판근이 어떤 표현 방법 쓴 걸까요? 우리 동훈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네, 우리 판근이 바로 풍자의 표현 효과를 통해서 자기의 지각을 많이 하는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했네요. 그럼 판근이는 어떤 한 줄평이 제일 인상 깊었나요? 우리 판근이는 우리 주한이가 남겨준 너 정말 재밌는 친구야. 재밌는 내용으로 쓴 것 같아 라고 말을 해준 게 인상 깊었다고요. 그렇죠. 풍자라는 게 결국에는 웃음을 유발하는 건데 우리 판근이가 친구들에게 웃음을 유발할 수 있는 내용으로 잘 써준 것 같아요. 우리 판근이 이제 지각 잘 안 하죠? 네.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 여러 친구들의 이야기 들으면서 활동 2번 수행해 보았습니다. 우리 학습 목표 두 번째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네, 좋습니다.